일로 와봐.
오, 불탄다, 불탄다.
앞에 앉으세요. 서세요, 일렬로.
에이스인가?
일렬로 서세요.
어디요, 어디요?
거기 서세요. 거기. 아, 날 봐야지, 에보망. 보세요, 절 보세요. 절 보세요.
아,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줘라. 썸네일 한 장 찍으면 안 될까? 나 다음 라운드에.
뭘 찍어?
썸네일.
앙식님 빼달라.
사진 한 장. 언더타임.
아, 폭! 삐들?
오, 소리 듬직하다.
목소리는 이겼어.
오.
우리 모두 여기서 지금 힘을 합칠 때입니다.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5mm.
이거 어깨인가 본데?
5mm 어깨 3번. 5mm 어깨 3번.
우리는 지금 힘을 합쳐 사탄을 없애야 된다.
어?
오니?
오니?
새로 생겼다.
언더 다운? 언더 다운이에요?
뭐야, 간판.
오니? 잠깐만, 이러다 죽어! 어, 나이스.
양파.
어이, 락정 스나?
아, 잠깐만, 잘못 샀어. 아이씨. 점프를 왜 안 와?
철다리 뛰었어?
몰라요. 언더 하나에, 하나 모르겠는데.
제가 관계잖아, 관계.
어.
아, 이거 안 걸릴 수 있었는데.
저희 캐릭터 보고 무섭겠다.
아, 이거 못 맞췄다, 이걸.
아, 미친 언니,
어디야?
빨방 간다. 빨방 간다. 빨방 간다.
언더에서 로게 왔어.
빨방 갔다 하는데요?
다운, 다운.
강 갔다.
어, 로비도 하나. 어, 빨방 갔다, 빨방 갔다. 아, 빨방, 오, 로비 하나 더. 빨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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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방.
설다리, 설다리.
철다리 피.
아이고, 로비.
나왔다.
아하.
친구분이야. 친구분.
아이, 방풀이라니까.
약간 합리적인 의심해볼게요.
나 살려줘!
내가 끝났겠네?
주여!
센세, 팬케이크 드세요. 대신 저희들이 정할게요.
후방이 질렀는데?
보방 1층. 아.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보방 1층 3명인데, 지금? 언더까지 3명.
로베 조심.
보방 1층 있어야지. 이거 언더 다운이고 보방 1층 있어.
어, 1층
보방 1층, 보방 1층, 보방 1층.
같이 가자.
보방 1층 다운?
어깨 먹어,
밖에 먹었어.
화면 라커 먹고.
야,
어이, 뭔 폭이야.
노방, 노방, 노방.
노방이라고요?
관계 온다, 관계, 관계.
아이, 아이. 나 왜 제 캐릭터가 안 보이지?
관계 내려온다, 관계 내려온다.
이제 드시고 행케 드시는데 저희들이 소스 등장할게요. 달라고.
언더.
오케이, 올라가는 중. 쭉 올라가는 중.
아, 미안.
어.
이거 까는 거 맞아?
아니, 나 그냥 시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먹어봐. 근데 매운 거 못 좀 짭짤하게 드셔보세요.
Under. Under? Under?
짭짤하게 매운 게 안 되면 고추장이 안 되잖아요.
봐주세요.
그러면 우리 간장으로 합시다.
폭.
문문수학님 별풍선 11개 더 있는 거 아는댕.
1 더하기 2는
1 더하기 1은 서룡이.
뭐?
상용.
안 거라.
크.
물결표.
언더클.
뭐야. 라커 있나 본데?
나이스.
철다리 다운.
하나 아, 내가 멋있게 간판 타줄게.
이거 주스 때문에 한번 들어갈 하는 거 아니에요?
무은 간판. 쌉 가능.
쓸깡클.
글쎄.
스나드 반시 안 맞음.
무은 간판 탔어.
라포도 혼자인데?
비트전쟁 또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나? 선생님 방에서?
B 어딘지 몰라요?
어.
아이, 그럼 저 혼자.
이제 체크해줄 거야, 스나가. 어?
지콩 갈피, 지콩 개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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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뭐야, 우리 팀 여기서 다 뭐해?
철다리 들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쓰리까.
3, 3, 4, 4, 4.
쓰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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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쓰리카, 오케이.
하나 다운.
어.
오케이, 오케이.
오동, 오동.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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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오동, 필, 오동, 필.
좀만 버텨봐.
오동, 오동, 오동.
오동, 필이야. 오동, 필이야.
나 개피인데.
<laughs>
주여, 안 돼!
나?
야, 씨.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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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왼쪽.
나이스. 철다리까지 있다, 철다리까지 있다.
팔 뒤, 라커, 라커.
하나, 둘, 셋.
아씨.
나.
아, 나 피가 없었어가지고.
<laughs> 아, 창호지 끝까지 보다 갈라 했는데, 나. 나올 뻔.
플릭 한 폭,
사운드 월샷을 할까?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조심.
질렀어요?
철다리 없어.
질렀어요?
없어, 없어, 없어. 쓰리깡 돼요, 쓰리깡.
노방 1층, 노방 1층.
선생님, 그거 어때요? 그거 먹으면 안 돼요.
직공, 한 대. 관계 뚫었다. 그리고 노방 2층 스나.
어, 오케이, 하나 더, 언더, 언더, 언더.
나 죽을 뻔.
언더 둘에 노방 2층이다, 이러면.
언더 스나 올라오고. 늦게 올라온다.
노방 2층 스나다. 둘 다 스나네, 이제. 언더 스나에 노방 2층 스나.
우리
우리 야시설
나 시설.
아시설 중 언더 싸우는 잘.
중. 네, 노방 2층 스나. 창호지 조심, 라커 조심.
라커 조심.
라커.
라커, 라커? 와, 이거 잘 쏜다. 나 반샷. 나?
나이스. 흑인.
흑형, 진짜 흑형의 힘인가?
아, 나 시계 맞았다.
아니, 처음엔 제가 소소하게 드렸거든요. 갑자기 선생님이 그렇게 들 수 없다 하면서 갑자기 불을 붙이는 거예요.
여기 있는데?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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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있어요.
거기서 또 누가 참전해서 거기서 그 둘과 선생님 거기서 탈락하시고 그 둘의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쓰리까.
덩클.
쓰리까 쓰나.
폭.
그 뒤에 또 뭉쳐가지고
언더 다운? 이거 어깨 다운이에요?
나이스. 이 먹었어요.
뭐야.
뭐야, 오케이 3층 스나, 오케이 3층 스나?
오케이.
안 싸워. 갔다, 오던 갔다.
어, 엘리베이터.
하나,
나이스.
싸워, 싸워.
<laughs> 아무도 갖다
서래, 서래, 서래.
제발.
조용히 등장하셔라.
어깨 째는 중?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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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밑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도방 1층, 도방 1층, 도방 1층.
아, 그거 좋다.
아!
어시스트. <laughs> 목소리 겁나 커.
A 지르는 거 조심해.
현이 안 들어.
선생님 나오셨다. 이제 나오셨네.
우리 에이스 나왔나?
제가 에이스를 할게. 목소리 봐.
라커 패스 하나.
라커의 지코.
어, 뭐야. 이상한데?
아이뱅.
다운.
나 하나 더다. 지콩 언니 있대.
난가? 잠시만요.
라코롱클.
여기요.
어깨에서 봐도 돼요, 할게.
안 쳐지네. 안 올라오네.
저 노방 2층이에요.
철다리.
팔다리 사운드.
철다리.
보고 있어요.
조금 느리게 지금 방송해야지.
하나.
어깨 올라가, 어깨 올라가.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 간판, 하나 간판, 하나 간판, 라스트 간판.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 껌에서 안 보여.
<laughs>
아니요. 안 끊겼어.
어, 디귿자 둘, 디귿자 둘, 디귿자 둘.
라커.
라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제 또 템센이 금지어 또 하셔야겠다.
라커 하나 더. 지콩. 디귿자 둘이야?
조만간 금지어.
언더 보고 있어요.
낙장 하나?
치즈부 찹찹 금지합니다 하면서.
헐.
폭.
언더인 하겠다.
언더, 언더 다운.
도방 1층.
라커에 그럼 언더 하나 더 줬어.
아, 닉네임 저기 있다. 센세 치즈부 찹찹.
도방 쪽에서 폭 두 개 나와.
너 잘못 갔어.
저 올라갈게요, 마틴님.
현님이
어?
맞추라, 나.
삐설대 둘, 삐설대 둘. 하나 P50, P50.
피방대, 피방.
저 이제 가는 중 늦어요.
저 올게요.
야, 시성할 것 같기도 하고. 갔다 올게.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치즈부 찹찹.
오케이, 삐설대.
아,
야! 이야!
야, 야, <laughs> 나이가. 무빙이 상당하신지?
<laughs> 필, 필.
아, 더 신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오, 나이스, 필, 필.
참, 참. <laughs> 아, 뭐하지, 나는.
어디냐, 야시설이야?
오늘 진짜 먹고 난 뒤 하루 힘내야겠다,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
나이스.
소리다.
미친 판단력.
뿌듯해?
오케이, 디귿자.
<laughs> 땅땅땅. 내일 저격이야?
쟤네 지금 진짜.
저격비 받아야겠다. 안 되겠다. 마실이 아픈가 보다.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저희도 돈 내고 해야지.
어우,
한도 혼자야.
디귿자 둘, 디귿자 둘.
왜요?
아니, 라인.
이거 맞는
라커.
혼자 쉰, 혼자 쉰.
언더다.
나이스.
라커. 라커 한 대.
안 싸우는.
나이스.
낙정 클이에요. 낙정. 옆이 들어온다.
나 이거 언더 비운다.
우리 마실띠 그건데?
아, 네.
큰창, 큰창. 들어왔어, 들어왔어.
마실띠 잠수야.
설대.
나이스.
다운, 다운.
어깨 조심.
맞아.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내가 이거 A 버려요.
삐 들어왔다, 삐 들어왔다, 삐 들었다.
하이.
그 상자 배?
어휴, 어휴, 어휴.
삐 설대.
<laughs>
삐안해, 삐안해.
예. 아니요.
피백?
네, 피 많아요. 나이스.
오, 승확.
이거.
나 왜 이래?
<laughs>
<laughs>
뭐야, 이겼네?
응. <laughs> 막판 아니, 다가와, 다가와. <laughs> 뒤에서 춤추는 거 봐.